많은 분들이 제 피부 관리하는 영상을 보시고 엄청 많이 디엠이 와서 오늘까지 택배만 어마어마하게 택배를 하여튼 하루 종일 쌌던 것 같아요. 호호바 토너 같은 경우에는 저도 제품을 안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그냥 우리 직원 딸내미가 그냥 아토피도 심하고 그냥 민감성이라서 그 토너를 썼더니 피부가 많이 개선됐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기동량을 듣고 제품을 써봤는데 정말 만족감이 백이었어요. 호호바 토너가 용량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가 그 택배 보낼 때 이렇게 버블 용기를 보냈거든요. 여기다가 토너를 덜어 쓰게 되면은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쫀쫀해지고 덜어서 쓰라고 이 용기를 보내드렸는데, 어, 이번에 그 택배 받으신 분들 문제성 피부들 다 고쳤으면 좋겠어요. 홍조가 굉장히 심해서 피부과를 다녀도 뭐 개선이 안 됐다는 팬분들이 디엠이 와서 제가 쓰는 앰플을 몇 가지를 택배를 드렸는데, 어, 제가 정확하게 이거는 카밍 히아루론산이에요. 얘는 다 천연 제품이에요. 화학 성분이 아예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일 번 첫 단계 쓰는 히아루론산 제품이고요. 제일 관심이 많았던 게 알로에 제품이었어요. 정확하게 알로에 삼백 배 농축된 건데 바르게 되면은 겹겹이 한 천팔백 배 바른 효과가 난다고 해서, 어, 제품명이 알로에 이엑스 엑슬로트 세럼이에요. 이 제품 굉장히 좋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피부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얘는 인터넷에도 없어요. 비타 콤플렉스 세럼이라서 같이 이렇게 바르게 되면은 피부가 완전히 개선이 되는 제품인데, 홍조가 심하신 분들은 좀 가격대가 부담이 되면은, 어, 얘 A 카밍 에센스랑 알로에 세럼 두 가지 꼭 써보시고요. 세 가지 다 쓰면은 더 좋기는 해요. 근데 부담이 되면은 이 두 가지라도 한번 써서 피부 개선을 한번 해보시고요. 그리고 또 여드름이 되게 굉장히 심하다. 심하면 A 컨트롤 에센스예요. 얘는 뭐냐면 여드름이 났을 때 항염 항균 작용하고요. 여드름이 자연적으로 곪지 않고 꾸덕꾸덕하게 자연적으로 치유되게끔 돕는 그런 에센스인데, 예를 들어서 카밍하고 이 두 번째, 그러니까 저번에 소개했던 이 첫 번째 에센스랑 같이 바르면은 굉장히 금상첨화거든요. 일 번, 이 번 이렇게 바르시면은 굉장히 좋아요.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여드름 피부에 보통 연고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. 피부과에서 처방받거나 연고 절대 쓰지 마세요. 왜냐면은 연고는 그때 바를 때는 효과가 있는 듯 해도 약간 독성이 있기 때문에 연고를 떼게 되면은 다시 여드름이 다시 재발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화장품으로 치유하시는 게 피부에는 장기간 봤을 때 훨씬 좋거든요. 많은 분들이 피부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서 저한테까지 그렇게 디엠을 해서 그냥 피부가 어떻다 어떻다 그냥 말만 들었는데, 제가 그냥 알아서 잘 챙겨서 보내드리긴 했는데 순서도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해갖고 붙여서 보내드렸는데 정말로 그거 바르시고 좀 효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